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오늘 본문의 첫 절인 십육 절에서 사무엘은 칠 절에서 했던 말, 가만히 서서 보라 라는 말을 또다시 하면서 백성의 주의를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이 말은 홍해 앞에서 모세가 했던 말을 떠올리게 해줍니다. 사무엘은 여호와께서 내리시는 표적이 있음을 말합니다. 십칠 절에서 사무엘은 이 표적의 정체를 밝히는데, 먼저 지금이 밀수확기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이 밀수확기 때 하나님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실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십칠 절 말씀을 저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은 밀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밀 수확기라는 것은 이때가 이스라엘의 오월에서 유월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은 여름이 시작하는 밀 수확기에는 건기입니다. 그러니까 폭우가 내리지 않는 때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이 시기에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런 우레와 비의 폭우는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보통 십일월에서 십이월 그리고 삼월에서 사월에 집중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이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큰 일을 보라 라고 말하는 이 큰 일은 이례적인 기상 현상이었습니다. 우레란 고대에는 신의 임재 혹은 신의 목소리라고 여겨졌습니다. 사무엘은 이어서 이 표징이 일어나는 목적을 밝히는데 이스라엘이 왕정을 요구한 것이 여호와 앞에서 큰 죄라는 사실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레와 비를 내리신다라고 했습니다. 만일 사무엘이 말한 대로 그가 여호와께 아뢰고 나서 팔레스타인의 일반적인 기후와 다르게 우레와 비가 내린다면 왕정 요구가 죄라는 사실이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사무엘이 하나님께 기도하자 우레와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백성들은 두려운 마음으로 사무엘에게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지금 이 비가 떨어지게 된다면 밀 수확기에 우리의 모든 농사는 다 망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기근으로 죽지 않도록 여호와께 아뢰어 우레와 비를 그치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백성은 이어서 다른 죄들과 더불어 우리가 왕을 구한 것이 악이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십구 절입니다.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이 백성의 고백은 언뜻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들은 왕을 간절히 구했고 그리고 사울 왕을 세웠습니다. 사울 왕을 통해 큰 전쟁에서 승리하였고 하나님 앞에서 공식적인 재위의식을 다 끝낸 직후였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들이 하는 말은 왕정을 취소하겠다는 말인가? 무슨 의도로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장면은 백성들이 얼마나 분명한 비전과 목적이 없이 살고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여러 나라와의 관계 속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는 왕을 구했고 느닷없이 자연재해로 폭우와 우레가 쏟아지자 무조건 왕을 세운 것이 잘못했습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줄 것을 요구했고 그때 사무엘의 마음을 무척 어렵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건기철에 우레와 비가 쏟아지자 한 해 농사를 망칠까봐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왕을 구하는 것은 악이었습니다. 금세 태도를 바꾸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백성들에게 사무엘은 이제 무슨 따끔한 말을 하게 될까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그렇게 심지가 없고 환경만 쫓아다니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처음 한 말이 무엇이었는가가 이십 절에 나옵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사무엘은 그러한 백성들에게 왜 그렇게 심지가 없느냐, 왜 그렇게 환경만을 쫓아가느냐라고 책망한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한 말이 두려워하지 말라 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한 것입니다. 백성이 고백한 악은 모두가 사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비를 통해서 표징을 보여주신 목적은 그렇게 왕정을 바로 취소라는 것이 아니라 왕을 세웠다 할지라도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잊지 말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사무엘의 권고에 쓰인 표현들은 모두가 신명기와 역사서의 전형적인 관용구들인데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고 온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섬기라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라고 위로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배울 때 하나님은 우리가 잘 되라고 우리의 방향을 이끄시고 또 목표를 주시고 비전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훌륭히 뛰는 선수가 되라고 코치 역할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원 마음은 바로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항상 우리를 보듬어 주시고 위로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그 자녀로 삼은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늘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그 은혜 앞에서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제 내가 기도하는 죄를 쉬지 않을 것을 백성들에게 다짐합니다. 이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제가 어저께 설교하면서 제목을 사무엘의 멋진 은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은퇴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은퇴란 이제 본격적으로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무엘은 은퇴식에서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않겠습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있을 때 그 나라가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이것은 존 낙스의 이야기입니다. 메리 여왕이 악한 일을 도모하고 있을 때 그가 가장 두려워했던 사람은 존 낙스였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나는 수만의 군대보다 존 낙스의 기도가 두렵다. 기도는 우리가 마지막까지 해야 될 우리의 가장 큰 사명이고, 기도를 통하여 다음 세대가 일어나고 또 교회가 견고하게 서고 그리고 우리 가정이 다시 하나님 앞에서 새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어떤 책에서 보니까 한국에 영향력 있는 교회 목사님이 했던 말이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젊은 목회자가 기자와 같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교회를 잘 이끄셨습니까? 그러자 그 선배 목사님이 그 젊은 목사님을 자기 교회의 기도실로 데리고 간 것입니다. 그는 말하기를 이 기도실에 열 명이 모이면 교인이 백 명이 되는 것이고, 이 기도실에 백 명이 모여 있으면 교인이 천 명이 되는 것이고, 기도실에 삼백 명이 모이면 교인이 삼천 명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기도하는 교인이 전체 교인의 십일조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저는 저희 교회가 어떻게 기도 생활을 해야 될지를 늘 마음에 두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이는 이 새벽의 기도의 숫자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교회의 기초를 다지는 매우 중요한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저는 파타야 선교교회 성도님들이 비록 바쁜 일들 중에 있지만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임을 누누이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새벽에 나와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기도 시간을 확보할 수 없다는 것을 저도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저도 사무엘과 같이 기도를 쉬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이 새벽 시간이 파타야 선교교회의 귀한 기초가 될 수 있도록 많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많이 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의 파수꾼이 되는 것, 이것은 은퇴가 없습니다. 사무엘은 평생을 어릴 때부터 젖된 이후부터 하나님의 일을 해왔던 사람입니다. 그가 이제 쉬어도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하지만 사무엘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새벽에 나와 파수꾼으로 서서 기도할 때 파수꾼의 순찰이 그 성을 지켜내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는 가정과 교회와 이 사회를 지켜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의 일생을 우리가 마지막까지 지켜보면서 아름다운 것을 많이 발견하게 됐습니다. 일평생 주를 위해 헌신했던 사무엘, 그 속에서 무엇보다 마지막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사무엘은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든든합니다. 누군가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면 그것보다 더 큰 선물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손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바로 두 손 모아 기도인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이 아침에 열심히 기도하고 또 세상에 나아가 열심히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